자, 사십일 번 보겠습니다. 곡선 밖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 뭐 이런 거 우리가 많이 해봤죠. 많이 해봤는데 요걸 딱 알아두시면 좋아요. 접선의 개수는 뭐의 개수와 같으냐? 당연히 접점의 개수와 같죠. 그쵸? 접점의 개수와 같은데 그 당연한 소리를 왜 하냐면, 자, 곡선 밖의 한 점 문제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잖아. y equal f prime a에다가 x a 더하기, 맞죠? fa 요렇게 두고, 그 다음에 곡선 밖의 한 점을 예를 들어서 뭐 k, f, 아 다시 어 알파 콤마 베타라고 해볼까요? 그 알파 베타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잖아. 그쵸? 근데 그러면 이거는 뭐가 돼버리냐면은 a의 알파가 아니라 a에 관한 방정식이 되어버린단 말이죠. a에 관한 방정식이 되어버리는데 여기서 어떻게 한다? 접선의 개수가 세 개다 그러면은 접점의 개수가 세 개인 거고, 접점의 개수가 세 개라는 거는 이 방정식의 근의 개수가 몇 개라는 거냐? 세 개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곡선 밖의 한 점에서의 즉, 근 접선의 개수는 요 방정식에서 근의 개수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결을 해서 알아두셔야 됩니다. 사실 이게 지금 쌤이 제대로 된 예를 쓴 게 아니라 가지고 조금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요 말 자체를 머릿속에 넣어 놓으면은 반드시 우리가 써먹을 일이 있을 거예요. 요 키워드 자체는 잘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을 순서대로 써보자. 그쵸? 요거 암기를 좀 깔끔하게 해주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함수를 y equal fx라 하고, 함수를 y equal fx라고, 그 다음에 어, 그 곡선 밖에 한 점을 뭐 a, b라고 더 볼게요. 오케이. 자, 그럼 직, 그 다음에 접점을 문자로 둬야 되잖아. 그 y equal 접점의 x좌표를 t라 할게. 그럼 f prime t에다가 x-t 더하기 ft 요 식을 먼저 쓸 거고, 맞죠? 일 단계 요거고, 이 단계가 뭐야? a, b를 대입하겠죠. 맞죠? x에다 a 놓고 y에다 b를 넣을 거예요. b는 f prime t에다가 a-t 플러스 ft 요렇게 되겠고, 문자가 많아 보이지만 아닙니다. 여기서 a랑 b는 상수기 때문에 요거는 뭐가 된다? t에 관한 방정식이죠. 그쵸? t에 관한 방정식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럼 t에 관한 방정식이니까 당연히 뭘 구해야 되겠어요? t를 구해야 되겠죠. 맞죠? 그럼 t만 구하면 네 번째 끝입니다. t만 구하면 요 자리에다가, 맞죠? 우리가 구한 t들을 대입해버리면 우리가 원하는 접선의 방정식이 나오게 되죠. 오케이. 다음에 사십삼 번. 잠깐만, 잘 안 보이네. 음, 사십삼 번. 두 곡선 y equal fx와 y equal gx가 x equal a에서 접할 때 성립하는 등식을 두 개 써보자 라고 했는데, 대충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죠. y equal fx가 이렇게 있고 y equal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고 y equal 지엑스가 이렇게 있어요. y equal 지엑스가. 그래놓고 얘들이 지금 요 a에서, 맞죠? x가 a일 때 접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성립하는 등식. 너무나 자연스럽게 뭡니까? 어, 에프에이랑 지에이가 같은 거 당연한 거죠. 맞죠? 에프에이랑 지에이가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접선을 그으면 이 접선은 뭡니까? A, 에프엑스의 접선이라고 볼 수도 있고 지엑스의 접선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리고 그 접선의 기울기가 같죠. 에프에이는 지에이다. 이런 식으로 두 개 쓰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 쓰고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맞습니까? 쓰고 보니까 뭐랑 연결이 돼요? 그쵸? 우리 미분 가능성 문제 있잖아. 그쵸? 미분 가능성 문제도 풀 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x가 a보다 클 때 a보다 작을 때 해가지고, 맞죠? 함수 두 개 있을 때 얘가 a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할 때 요런 등식 쓰잖아. 그쵸? 음, 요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구나. 그 다음 표현 하나 더 알아두세요. x equal a에서 접한다 이런 표현도 쓰고 어떤 표현도 쓰냐면 공통 접선을 가진다 이런 표현도 씁니다. 오케이, x equal a에서 공통 접선을 가질 때도 역시나 여기 밝힌 두 등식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직선과 곡선의 거리가 최소가 되는 순간은 언제인가 라고 했는데, 일단 키워드는 뭐다? 키워드는 평행입니다. 키워드는 평행이에요. 사실 최소뿐만 아니라 최대도 역시나 키워드는 평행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수직이라고 하는 키워드도 넣을 수 있는데 그거는 뭐 천천히 하기로 하고 일단 쉬운 거 평행부터 갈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곡선이 있고 이렇게 생긴 직선이 있어. 그럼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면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요 직선을 그대로 요렇게 옮기다가, 맞죠? 그대로 옮기다가 언제 최초로 만나니? 이거 묻는 것과 같다고 봐야 되거든. 그렇죠? 그대로 이기, 옮긴다는 것 자체가 평행이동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대로 옮기다가 최초로 만나는 순간은 요때죠. 그럼 뭐다? 요 점과 요 직선까지의 거리가, 맞죠? 이 곡선 위에 있는 그 어떤 점보다도 가장 가깝다. 오케이? 요게 바로 그래서 최단거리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럼 굳이 꼭 이 점을 알아야만 이걸 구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거 우리가 다 할 수 있잖아. 그쵸? 오케이? 됐고. 그 다음에 선생님 그럼 최대값도 평행이라고요? 그럼 최대값도 평행이 맞아요. <clears throat> 예를 들면은 어 이거는 뭐 어떤 거 해볼까?
최대가 평행이다. 뭐 대충 뭐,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해볼까? 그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맞죠? 그러면 최, 뭐 이 곡선이 이렇게 생겼다 치면 최소값은 아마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맞죠? 뭐 이렇게 되면 만약에 여기서 만나고 이러니까 이해됐죠? 그럼 거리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고 하면은 역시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 직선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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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 이동했을 때, 맞죠? 가장 마지막으로 만나는 지점이 어디냐? 이거 묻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됐죠? 어, 가장 마지막으로 만난다. 요렇게 요렇게 그대로 옮긴다는 게 결국은 역시 평행이동. 음. 그럼 마지막으로 만난다 그러면 여기잖아. 그쵸? 그럼 요렇게 해서 요렇게 거리를 재면 요게 바로 어떻게 됩니까? 최장거리, 거리의 최대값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거리의 최소, 그 다음에 최대 모두 어, 어, 어떤 키워드? 평행이라고 하는 키워드. 알겠죠? 평행한 접선과의 거리가 최대 또는 최소가 되더라는 겁니다. 됐죠? 자, 다음에 오십오 번. <clears throat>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함수란 어떤 함수냐? 롤의 정리가 뭔데? 아, 뭐다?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함수란 기본적으로 뭡니까? 항상 조건과 그 결과가 있잖아, 맞죠? 그럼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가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함수가 되겠고, 암기 포인트입니다. 뭡니까? 폐구간에서 연속이고, 그쵸? 그 다음 개구간에서 뭐고? 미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같다. 요 세 가지를 만족시켜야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함수다 라고 할 수 있고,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값이라고 하는 건 뭐냐? 아, 롤의 정리 결론에 보면은 뭐다? 에프프라임 씨가 영이 되도록 하는, 맞죠? 에프프라임 씨가 영이면서 C가 A와 B 사이에 있는, 맞죠? 요 C 값을 우리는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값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됐죠?